안녕하세요. 마이홈 경기광주부동산 박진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총 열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단지는 전액대출로 입주가 가능한 세대로 분양가 오억 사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어요. 사억대부터 잔디마당이 넓은 오억 팔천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 세대도 있으니 나오셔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주택 대지 전용 육십팔 평, 도로지분 십이 점 칠 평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일, 이 층을 이용하는 사십육 평 주택이에요. 거실이 두 개로 세대 분리도 가능한 주택이에요. 전실부터 화이트톤으로 화사하고 밝은 분위기를 내는 단독주택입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주방과 거실 일 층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 앞쪽으로 데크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트월은 비앙카 카라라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사, 육 인용 소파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은 포웨이 냉난방기로 주방과 거실 경계 라인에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전면창은 독일 시스템 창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거실 앞 데크 테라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좌우로 미니 잔디 마당으로 잔디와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옆집과는 우드 펜스로 시선 차단해 주었고요. 옆 공간까지 텃밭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거실 앞 데크 테라스 쪽으로 어닝을 설치하셔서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기 좋고요. 잔디마당 쪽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동선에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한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 가구 안쪽으로 광파 오븐과 식기세척기 마련되어 있고요. 미드웨이 자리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외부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 맞은편 쪽으로 공간 박스로 냉장고 두 대 설치하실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를 두었고요. 왼편으로 가구 수납장 안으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 가전 오른편으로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널찍한 환기창으로 주방과 연계해서 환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로 부모님과 합가하는 세대에게도 추천드리는 단독주택인데요. 일 층 침실 공간 안쪽으로 보시면 독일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 가전 놓을 수 있는 넓은 크기의 일 층 침실이었습니다. 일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도 널찍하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샤워 공간 안쪽으로 파티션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설치되어 있어요. 계단 밑 공간으론 창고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발목 센서 등이 있는 계단을 오르시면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요. 꺾인 구조로 편안하게 오르실 수가 있고요. 멀바우 원목과 철제 난간으로 안전하게 오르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층 계단실 통해서 올라오시면 바로 안방 공간이고요. 거실 안쪽으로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살펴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배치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 만드실 수 있는 여유로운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침대 배치하시고 주변으로 좀 더 가구 배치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부부 욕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도관으로 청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를 해주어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각방 보일러 컨트롤 마감되어 있어요. 이렇게 계단실 바로 앞쪽에 안방 공간이었고요. 다음은 이 층에 마련된 거실인데요. 이 층 거실 고야지붕으로 편백나무가 마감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미니 주방으로 아래층까지 내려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손님이 오시더라도 간단한 차와 식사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작은 방이지만 가구 배치 수월한 넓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인 자녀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 외부 환기창으로 냄새 제거와 습기 제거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로 욕실 용품 수납하기 넉넉하고요. 샤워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도 거실 창호는 독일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요. 다음은 마지막 테라스 공간이고요. 넓은 테라스 공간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철제 펜스로 안전하게 아이들과도 생활하실 수 있는 널찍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앞쪽으로 트인 전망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닝을 설치하시거나 야외 테이블 설치하기 좋은 넓은 크기의 이 층 테라스입니다. 외벽 등과 전기, 수도시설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에 위치한 전액대출 가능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준공도 모두 완료되었어요. 빠른 입주를 원하시는 세대에게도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